안녕하세요. 스몰캡스입니다. 오늘은 오픈엣지 기업 관련 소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으로는 HBM 큰 손으로 떠오른 주문형 반도체 기업들로 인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등 주요 3사 메모리 기업들의 물량 경쟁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 반도체 트렌드는 범용성을 가진 제품보다는 특정 인공지능 서비스에 집중시킨 주문형 반도체라고 하는데요. 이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인 아마존과 구글, 메타 등이 자체적으로 반도체 칩을 만들고 있고, 여기서 각각의 자사의 칩마다 HBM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의 자체적인 수요가 발생하면서 엔비디아와 AMD에서 쏠렸던 HBM의 공급처가 다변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의 주요 3사 기업들이 앞으로 HBM 물량 경쟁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에서는 HBM이 대량 출하된다는 소식이 있었고, 여기서 주력 고객사로 ASIC 플랫폼 기업이 포함됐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렇게 반도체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반도체 칩을 만들려는 이유는 범용 AI 반도체로 제작되는 엔비디아와 AMD의 제품 가격이 비싸고 AI 모델을 구동하기에 전력 대비 성능 효율이 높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업계에서는 내년도에 ASIC 출하량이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공급량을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고, JP모건에서는 글로벌 AI ASIC 시장 규모를 올해 약 41조 원으로 예상하면서 앞으로 연평균 30%씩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SK하이닉스는 이미 아마존과 구글 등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게 ASIC 칩에 들어가는 HBM을 대량 공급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현재 반도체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아직 전체 HBM 시장에서 ASIC으로 공급되는 물량은 10% 안팎이라 아직은 규모가 작기는 하지만 고객사가 원하는 형태의 맞춤형 HBM 제작이 가능한 HBM4가 주력 제품이 되는 내년부터는 경쟁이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분석이 있다고 합니다. HBM4에서 두뇌 역할을 하는 로직 다이를 고객사가 원하는 성능 등에 맞춰서 설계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서 최적화된 HBM 공급이 가능해지는 구조라고 합니다.
HBM4 관련 계획은 대내적인 영향으로 시기가 지연될 수도 있고 계획보다 빠르게 진행될 수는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결과적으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이미 HBM4를 겨냥한 설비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 마이크론 또한 주요 고객사에게 시제품 공급 및 품질 검증에 돌입하면서 본격적으로 HBM4 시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국내 정부에서 인공지능 분야에 1793억 원 추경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AI 분야 추가 경정 예산이 의결된 데 따라서 AI 모멘텀이 떠오를 것으로 기대한다라는 증권가의 의견과 함께 관련 종목으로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오픈엣지 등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번 추경에서 AI 산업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픈엣지의 NPU 분야에는 약 300억 원의 추가 지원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직접적인 자금은 초기 적자 성장주 기업들의 연구개발에 보탬이 되고 이는 초기에 회사를 이끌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자금 흐름과 함께 온디바이스 및 NPU 분야의 기대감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현재 오픈엣지는 정부와 함께 여러 프로젝트를 수행 중에 있고 제가 알기로는 올해부터 정부의 투자금이 끊기면서 좀 아쉬운 상황이 있는데 이러한 소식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보조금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한 기대감을 할 수 있었고 국내 정부의 AI 산업 키우기에 발맞춰서 동사 또한 좋은 궤도에 올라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동사가 잘하는지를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 physical AI 시대 on-device에 주목한다는 내용인데 인공지능 기술이 클라우드 기반의 생성형 AI에서 예를 들어서 챗GPT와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앞으로는 디바이스별로 맞춤형 기술이 제공되는 physical AI로 진행 중에 있고 이에 대응하고 AI 반도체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physical AI 시대에 대응한 온디바이스 AI 반도체 경쟁력 강화에 대한 보고서에 따르면 physical AI는 다양한 수요처에 특화된 형태로 경량화된 소형 AI 모델을 활용함으로써 생성형 AI가 가지는 비용과 에너지 소모, 개인정보 보안 문제 등의 한계점을 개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흐름을 알고 있고 physical AI로 진화되는 흐름에서 on-device의 활용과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국내 반도체 산업 분위기는 SK하이닉스를 필두로 GPU 관련 종목들의 초점이 맞춰지면서 반도체 다른 분야들은 소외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다 보니 온디바이스 관련 기업인 오픈엣지에 대한 기대감이 없을 뿐더러 실적마저 적자이다 보니까 당연히 주가가 힘을 못 쓰는 상황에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국내 증시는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주도주 위주의 자금이 흘러가고 있고 중소형주들까지 자금이 순환하기까지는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금리 인하 기조와 함께 한국 주식의 대대적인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면서 국내 주식 시장의 앞으로가 기대되는 상황에 놓여 있고, 그 안에서 오픈엣지의 반도체 IP 분야가 온디바이스 AI의 분야까지 과연 앞으로 기대감이 흘러 들어올 수 있을지를 예상해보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physical AI를 다양한 디바이스에 적용 구현하기 위한 맞춤형 온디바이스 AI 반도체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온디바이스 시장이 클라우드 및 데이터 센터용 AI 반도체 시장 증가율을 26년부터는 추월하고 연평균 12%씩 성장을 전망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동사를 한 번 더 믿어볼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현재 동사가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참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동사의 차트를 보시면 반도체 산업의 영향에 따라서 주가가 변동하고 있고 최근 공급 계약 소식이 있긴 했지만 매출 전체의 유의미한 매출 규모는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도 주가의 변동 흐름은 큰 반도체 산업에 맞춰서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 저점을 높이면서 추세를 바꾸려는 기미가 보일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200일 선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섣불리 상승 추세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게다가 오픈엣지도 유의미한 소식이나 실적이 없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불확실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 소식을 기반으로 어느 정도 상상력과 결단이 필요한 상황이고, 앞에서 말한 온디바이스의 시장이 커지는 근거와 함께 동사가 얼마나 기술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한 번 더 온디바이스의 흐름을 기다려볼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더 좋은 종목으로 갈아탈지 고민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각 개인들의 판단에 달려있고 주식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과정에 있고 아직까지는 장기 수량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만약 매매 계획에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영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저희 투자 및 유튜브 방향성에 대한 영상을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되는 대로 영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부족하지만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꼭 성공 투자해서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